우와, 메다다! 메다다, 메다! 오, 씨. 메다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리셨죠? 지금 강릉항입니다. 어우, 날씨가 엄청 춥네요. 벌써 코가 빨갛죠? 날씨가 많이 추워요. 콧물도 질질 나고 새벽잠을 설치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바람이 좀 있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바람이 조금 죽기를. 저도 사실 요즘 대구낚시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날씨가 받쳐주질 못해가지고 나갔다가 돌아온 적도 있고 아예 나가지도 못한 적도 있고, 그래서 오늘 대구낚시를 날씨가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나왔는데 바람은 조금 있습니다. 오늘 9시부터는 바람이 없는 걸로 나오거든요. 지지난주죠. 지지난주 이제 제가 기존에 타던 보트를 판매를 했는데 대구에서 그 보트를 다시 가지고 저와 함께 대구 낚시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강릉까지 오신 두 분이 계세요. 뒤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래서 이제 준비하고 나가서 저도 오랜만에 대구 손맛도 좀 봐야겠습니다. 지금 시기가 사실 가장 어려운 시기예요. 대구 낚시 중에서는 여름 포인트에서 겨울 포인트로 이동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겨울 포인트를 생각하고, 여름 포인트죠. 기존의 여름 포인트를 생각하고 포인트에 진입을 하시면은 꽝을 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그걸 감안을 하시고 포인트를 탐색을 몇 군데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나가서 대구를 잡는 또 한 가지, 몇 가지 팁이죠. 몇 가지 팁을 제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고 나가 보겠습니다. 추워. 코가 빨갛죠, 저. 자, 이제 출발하시죠.
Just love me harder. Have no mercy on me. Just tell me louder. If you're loving me, just love me harder. Have no mercy on me. Tell me louder. If you're loving me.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첫 번째 캐스팅을 해야 하는데, 자, 첫 번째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동릴은 0점 조정을 하고 자, 쫓아갑니다. 야, 대구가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탐에서 보니까 좋습니다. 기분이. 이게 화각이 더 잘 나오는구만요. 이 배가 기장이 있어서 그런가? 아, 아직은 횟대만 찍힙니다. 어우, 추워. 사실 요즘 지인들이 대구 낚시를 이제 왔다 갔더라고요. 왔다 가서 저한테 연락들이 왔는데 고기들을 많이 못 잡았습니다. 요즘 시기가 제일 어려운 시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조금은 반신반의 하면서 왔는데 대구는 어탐에 이렇게 찍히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뭐 고기 있는 쪽으로는 제가 찾아서 들어온 것 같고요. 잡을 수 있을지가 관건이죠. 아, 벌써부터 이렇게 추우면 한겨울에 어떻게 해야 되지? 아우, 너무 춥네. 아, 왜 <laughs> 입질이 없나 해서 <laughs> 아, 이상하다 생각해가지고 자꾸 입질이 없는 거예요. 대구는 찍힌데 <laughs> 봤더니 위에 바늘을 안 달고 그냥 이렇게 흔들고 있었습니다, 제가. <laughs> 아, 웃겨. <laughs> 바늘도 안 달고 이렇게 흔들고 있었어요. 아, 예, 이렇게 맨날 바다만 나오면 이상하게 서두르게 돼요, 자꾸. 지금 낚시를 약 한 20, 30분 정도 했는데 활성도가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바닥에 작은 물고기들이 많이 찍히거든요. 유난히 오늘 많이 찍혀요. 그래서 이게 지금 황열기나 아니면 뭐 지금 여기서 제가 잡은 경험으로는 황열기 아니면 씨알 좋은 이면수들이 이제 나왔었거든요. 뭐 그 외에는 횟대도 있죠. 그런데 그래서 조금 이따가 가서 그 녀석들을 확인을 좀 하고 싶어서 카드 채비를 좀 같이 섞어서 내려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아, 우리 대구에서 대구 잡으러 오신 제 보트 구매자분, 아, 계속 엄한 데서 흘리고 계세요 지금. <laughs> 결론은 저건 뭔가 하면 허공에다가 삽질이에요 진짜. 이쪽으로 오셔야 되는데 두 분이 타고 계시니까 좀 그럴 것도 이해는 가요. 근데 과감하게 일정 포인트를 정해놓고 그 포인트를 지나면 채비를 올리셔야 돼요. 무조건 고기를 잡건 못 잡건 간에 채비는 올리셔야 됩니다. 리턴 포인트를 정해놓고 여기에서부터 출발 지점부터 리턴 포인트 가면 그냥 과감하게 채비를 올리세요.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반복, 무한 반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아니면 아예 다른 포인트를 옮기던가. 포인트를 지냈는데도 이미 지났는데도 배는 계속 흘러가고 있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제가 전에도 전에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게 사람 사는 것과 똑같습니다. 다운타운이 있으면 그 외곽지대가 있거든요. 외곽지대도 사람은 살아요. 인구가 적을 뿐이죠. 근데 굳이 거기를 탐색할 필요 없잖아요. 다 다운타운을 두고 항상 포인트를 지나면 리턴을 하셔야 됩니다. 가드 채비를 좀 내려볼까? 자, 지금 딱 스팟을 딱 지나가고 있어요. 딱 열심히 흔들다 보면 나올 겁니다. 자, 히트했습니다. 어우, 히트했는데 씨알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우. 자, 100m, 95m 남았습니다. 오, 씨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아, 씨알이 좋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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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묵직합니다. 히트! 오, 야야야야야. 오, 오. 아직 갈 길이 먼데 이러면 안 된다. 야야야야야. 와, 첫 입질을 이렇게 씨알이 좋은 놈을 만났네요. 으아. 야, 안 돼. 으아. 40m 남았습니다. 오, 자, 씨알 좋은 녀석인데요. 무조건 80은 이상입니다. 무조건 80 이상이에요. 이거 초반에 엄청 찼죠. 이제 조금 힘이 빠진 상태예요. 서서히 딸려오고 있거든요. 24m 남았습니다. 자, 10m. 자, 다 올라왔습니다. 와, 씨알 좋다. 우와, 메다다. 메다다, 메다. 오, 씨. 메다다. 우와. 야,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올라와. <laughs> 야, 뭐야 이거 그립이 왜 이래 이거. 정수야, 이거 그립 왜 이러냐 이거. 우와. 야, 무시무시한 녀석 올라왔습니다. 오, 첫 입질이 <laughs> 어떻게 이런 게 올라와. 와, 와, 으아, 짜, <laughs> 우와.
우와. 야, 이거 얼마나 한 거야, 이거 사이즈가. <laughs> 자, 제가 174거든요, 키가. 이만합니다. 와. 이야, 진짜 크다. 오. 우와. 야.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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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자. 우와. 아. 우와, 이거 한 손으로 들고 있질 못하겠어요. 무거워가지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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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laughs> 진짜 크죠? 와. 이 뽀뽀 안 할 수 없죠? 한번 해줘야죠, 뽀뽀. <laughs> 와, 진짜 큽니다, 사이즈. 오. 야, 이제. 아, 짜짜짜짜짜짜. 으. 와. 와. 오. 와. 한 마리를 올리고 나니까요. <laughs> 한 세네 마리 올린 것 같은 에너지가 방전이 되네요. 아우. 자, 지금 바람이 갑자기 없던 바람이 잔잔한 바다가 바람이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수심 한 20m권의 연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어초낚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laughs> 멍게 잡았습니다. <laughs> 잡다 잡다 이제 멍게까지 잡았습니다. 메탈로. 아, 밑걸림이 있길래 풀으려고 당겼더니 이게 멍게가 나오네요. 별게 다 나오네. 아, 똑같은 위치에서 또 걸렸어요, 뭐가. 아, 이게 지금 어초 위긴 한데 또 멍게인가? 자연산 홍합을 낚시로 잡았습니다. <laughs> 국 끓여 먹어야 되겠네. 아, 배고파서 밥이나 먹어야겠습니다. 바람도 불고 배가 너무 빨리 밀리고요. 지금 여기 항 앞에 피신해 있는데 배도 고프고 밥을 먹고도 바람이 계속 불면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릉항 낚시는 여기서 이제 마칠 거고요. 지금 이제 철수를 했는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고마운 녀석이죠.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 손맛을 남겨줬습니다, 이 녀석이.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